사랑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 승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과자 타워를 해볼 거예요.
와, 과자 타워 올라가 보자.
예!
오늘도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게임 방법.
유후!
타워를 올라가면 무슨 과자인지 맞춘다. 정답은 그 타워를 깨면 나오게 된다.
아, 올라가야지만 과자 이름이 나오네요.
갑시다.
자, 갑니다. 첫 번째 과자타워 첫 번째 층은요.
네.
자, 이건 무슨 과자야? 일단 노란색과 초콜릿 색깔, 어, 동그란 거 있고요.
어? 동그란 거?
여러분은 어떤 과자인 것 같아요?
구슬 아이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과자인데?
아, 그거, <laughs> 아, 가라.
그건 아이스크림이잖아.
아, 죄송합니다.
배스킨 라빈스 타워가 아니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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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어, 뭐지?
자, 아니 혹시 아!
음, 아, 콩나물?
홈런볼 아니야. 가, 자, 가요.
뭔데? 아, 물 것 같은데.
자, 왜냐면 이 콘칩 아니야. 콘칩도 아니고.
콘칩은 아니지.
자, 근데 그 바나나 킥? 바나나 킥이 초코.
바나나 케이크는 밑에 있어.
아, 이거 아니네. 자, 여러분 어떤 과자인 것 같습니까?
어, 이것도 투명길이구만.
아, 투명길이네.
승리를 따라가야지.
자, 첫 번째는 무슨 과자인가요?
맞네, 홈런볼!
아, 홈런볼. 자, 홈런볼이었습니다.
홈런볼!
<laughs> 자, 다음 과자 갑니다.
제 말이 맞았잖아요. 아, 이거는, 아, 오레오네.
두 번째 과자.
아, 아, 이거는 안 봐도 껌이옵니다.
이거는 그냥 딱 봐도 오레오네. 네. 네, 흰색과 블랙, 여기 오레오. 에이, 이건 오레오입니다.
오레오, 오레, 오레오, 오레, 오레오, 오레, 오레.
오레오. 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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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레. 오레, 오레.
아니, 불량화음이잖아.
<laughs> 자, 오레오 타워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호이.
자, 홈런볼을 지나서 오레오입니다.
하다다다다다. 네.
여기는 오레오.
오, 자, 오케이.
자, 하지만 이 타워가 쉽지 않아요. 그쵸? 네.
어...
자, 우리가 예전에 그 배스킨라빈스 타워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어요. 그쵸?
네, 오케이.
자, 이 과자 타워도 아마 같은 류의 네, 타워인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네, 호이차, 호이차, 점프, 점프.
자, 이번에는 오레오!
오레요!
오레오였어요.
맞았죠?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호차, 호차.
자, 계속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는 뭘까요?
어, 자. 아, 이거는 가나네. 가나 초콜릿 같은 거.
아, 초콜릿! 자, 근데 과자인데.
오.
자, 이번에 색깔이 이제 초콜릿 색깔이네요, 진짜.
아, 근데 초콜릿 같잖아요.
예. 아, 초콜릿 맞아요.
네, 초콜릿은 맞아요.
자, 가나 초콜릿.
아! <laughs> 다시.
아, 떨어졌습니다. 뭐 떨어지면 다시 가면 되죠.
괜찮아요.
네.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아, 이거 가나 초콜릿 맞네.
네.
왜냐면 초콜릿, 긴 초콜릿 있잖아.
아, 그쵸, 그쵸. 길잖아, 길.
긴 초콜릿.
자, 이거 에이비씨 아니야?
잠깐만, 에이비씨.
에이비씨?
아!
에이비씨! 네모!
<laughs> 아, 이거 에이비씨 초콜릿이다.
난 거!
에이비씨 초콜릿.
에이비씨네.
아, 에이비씨 초콜릿 맞아.
후!
아우.
떨려, 떨려!
자, 맞나 안 맞나는 가보면 알아요.
떨려, 떨려! 오케이. 네.
자, 쭉쭉쭉 갑니다. 일단 아, 초콜릿은 맞는 것 같아.
근데 에이비씨 맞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색깔도 그렇고.
어?
네. 자, 여러분 과자 타워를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땀나, 땀나.
자, 요즘 뭐 타워 오르기가 인기거든요, 로블록스에서.
후! 네. 제가 요즘 모든 타워를 다 정복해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많은 타워들을 올라갈게요. 더. 자, 올라갑니다.
후!
자, 정답은 에이비씨 초콜릿 맞았어요.
에이비씨 초콜릿! 맞아, 아, 손에 땀나.
<laughs> 땀납니다. 갑니다. 다음 과자는 뭘까요? 잠깐만, 이거 분홍색과 어, 노란색, 분홍색과 노란색 이거 뭘까요?
이거요?
무슨 과자일까요, 여러분?
음, 뭐지?
자, 노란색과 분홍색.
이거는 절대 감이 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감이 안 오는데 일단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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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건가?
아이고. 뭐죠?
칸초?
칸초? 오!
깍이 분홍색이잖아.
아, 그래. 분홍색 케이스.
어.
칸초.
노란색이고 칸초는. 아, 근데 또 초코, 초코가 안 나오는데?
어, 그러네.
아, 이거 빼빼로인가?
잠깐 가봐요. 아, 잠깐만. 빼빼로.
어?
올라가봐요. 올라가봐요. 올라가봐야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어? 뭐지?
자, 일단 분홍색과 노란색, 그리고 가는 지, 어, 빼빼로 같은 게 나왔어요.
가는 네?
그쵸? 통로가. 자, 과연 뭘까요?
응. 어, 자자자자자자.
자, 웨하스?
어, 오케이.
어디로 가, 이거?
이쪽.
아, 이쪽.
이쪽. 이쪽.
이거.
이쪽.
<laughs> 여러분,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 타워가.
<laughs>
네, 쉽지가 않아요.
자.
네. 하지만 에너지바가 있어서, 네.
네, 다행이죠.
다행이에요. 괜찮아요. 네.
맞네, 칸초!
칸초! 아, 칸초였습니다. 칸초.
자, 올라가 줄게요. 아니야!
자, 올라갑니다. 왜 못 올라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럴 수가.
자, 올라가라.
하자자! 하자! 아이고! 아자! 으아!
아이고, 여기 왜 이렇게 못 올라가, 여기.
아! 으아! 으아!
올라갔다.
오케이! 칸초.
아유, 힘들어.
칸초였죠?
칸초.
맞았네.
네.
분홍 색깔.
계속 갑니다. 지금 근데 이 색깔은 이제 녹색인데.
파마첵스.
아, 파맛 첵스초코.
오, 깜짝아.
오, 그럴 수 있겠다. 자, 이 녹색 과자.
어, 파마첵스인 것 같아.
파맛. 그래, 파맛 같은데. 자, 뭘까요, 여러분? 녹색.
아!
아이스크림은 녹차인데.
녹차.
그죠?
네?
네, 지금 에너지바가 조금 줄고 있지만, 저 오른쪽 상단 보면요, 아직은 녹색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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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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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떨려.
괜찮아요.
근데 좀 어려워요.
자, 자, 어렵습니다. 자, 중간에 투명길은 떨어지는 길이에요.
어렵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들도 조심해서.
자, 조심하세요. 올라갑니다. 자, 한 칸 한 칸. 오케이.
이건 근데 백 퍼센트 파마, 파마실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파맛 첵스초코. 파맛 과자일까요?
어!
어우, 조심. 오.
땀나, 땀나, 땀나.
<laughs> 손에 땀이 납니다. 아빠도 땀이 나요. 자, 자, 뭘까요?
무엇일지?
뭘까요? 고래밥 타워.
고래밥타워. 네?
아, 고래밥이었습니까?
고래, 고래밥?
고래밥?
아, 까기!
예.
까기 초록색이구나.
아, 케이스가, 상자가.
이거는 뭐지?
자, 이거는 초코칩 쿠키.
키인데? 어, 아, 맞아.
아닐까요? 초코칩 쿠키.
그거 이름 있는데.
초코칩 쿠키.
마가레트도 있어.
마가레트도 있고. 근데 모르겠어요. 아빠는 초코칩 쿠키 같은데.
저는 마가레트 하겠습니다.
마가레트?
네.
자, 올라가 봅니다.
후!
과연 정답은 뭘까요?
후!
어떤 타워일까요, 여러분? 자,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피 괜찮죠?
자, 피 괜찮아요. 지금 생명바 괜찮아요. 네.
우후.
자, 아직 뭐 초록색이에요.
아직 안 나왔어요.
괜찮습니다. 자, 둥근 거 보니까 이게 비스킷인데 과자인데 과연 뭘까요?
마가레트! 내가 이겼다!
아, 마가레트 초코칩 쿠키가 아니었어요.
으롱, 내가 이겼지롱.
마가레트 갑니다.
아, 이건 빼빼로.
자, 이건 딱 봐도 빼빼로네.
아, 이거는, 아, 안 봐도 껌이죠?
자, 안 봐도 빼빼로입니다, 여러분. 딱 봐도 어, 빼빼로.
빼빼빼빼.
빼빼로. 오,
오.
근데 빼빼로에서 진짜로 어려워요.
야. 자, 어려운 곳 있나요?
네, 네, 네. 아마도 있을 겁니다.
좋아요. 자, 아이고, 그냥 피는 달고 있어요.
어, 피 괜찮죠?
하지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초록색 피예요.
네.
에너지바 충분합니다.
자, 빼빼로까지 올라왔습니다. 아직 정답은 안 나왔습니다만 이건 빼빼로야.
여러분들도 지금 손에 땀 나고 계시죠?
<laughs> 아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자, 이거 빼빼로입니다.
아빠도 그러죠?
빼빼로. 아, 땀나요. 지금 땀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 오!
아!
와우.
와.
오, 위험했어.
우와!
오!
우와!
떨어지면. 오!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자, 갑니다.
우와!
어, 땀납니다.
땀납니다.
아, 보는 저도 땀이 나고 아마 우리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땀이 나실까요?
와. 네. 어. 어.
아, 승희도 땀이 난다고 합니다.
승리도 땀이 나다니요. 우와.
자, 올라갑니다. 자, 이건 분홍색 딸기 빼빼로인 것 같아요. 과연 정답은?
빼빼로. 아!
빼빼로 딩동. 자, 올라갑니다.
띵동.
자, 다음은 이제 어떤 과자일까요?
으, 머리 아파요.
어떤 스낵?
머리 아파요.
야, 투명 조심하세요. 자, 투명 조심하고요.
네, 지금 어 이럴 수가. 이거 여기 길이 막혔죠?
잠깐만. 아, 옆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옆으로 점프해서 가야 되죠?
오케이.
오케이, 네.
올라왔습니다. 조심해요. 조심해요. 투명.
이거 뭐지?
자, 이건 뭘까요? 잠깐만. 어, 이건 무슨 과자일까요?
네모다. 네모다. 길쭉하다.
자, 네모 길쭉.
보라색.
과연 무슨 과자일까요?
길쭉. 여기 아님. 근데 여기로 갈 수도 있는데 전 제작자를 믿어보겠습니다.
아닙니다. X입니다. X. 자, 조심. 자, 자, 조심해서 가세요.
맞아네. 여기네. 에, 맞네, 맞네, 맞네.
자, 과연 이거는 어떤 과자일까요? 올라갑니다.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여러분 닿는 거 걱정하지 마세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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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지금 잠깐만 뭐라고 써있나요?
속임수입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속임수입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아, 저 이거 잘할 수 있습니다. 이거 밑에 보면은 아, 이쪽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
자, 속임수니까 사 밑에 한번 봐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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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이것도 아니야? 그럼 가운데 아닐까? 투명.
아니, 그, 그 살짝, 살짝, 살짝.
살짝 밟아봐. 살짝 밟아봐. 살짝. 살짝, 살짝, 살짝. 오케이!
오케이!
야, 투명.
어, 어, 아, 아빠 똑똑하다.
야, 투명. 자, 또 뭐라고 써있어요? 여기 보면 주위를 잘 살펴보세요.
여기도 줄을, 근데 여기 올라가는 게 있었어요.
올라, 어, 올라가는 길 있어. 자, 그럼 어떻게 가?
아, 으악, 으악, 아, 으악.
잠깐 옆으로 가야 돼.
다시, 다시, 다시.
올라가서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자, 여러분 속지 마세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여러분 가운데랑 여기 길이 있어요.
예. 자, 속지 마시고 벽을 타고 가셔도 됩니다. 자, 왼쪽. 자, 왼쪽. 어, 누구 떨어졌어. <laughs> 오른쪽.
잠시만요. 텔레파시 좀.
오른쪽.
이쪽이다. 이쪽이다.
왼쪽. 오케이.
오! 텔레파시! 내 텔레파시!
와. 뭐야?
마이쮸!
마이쮸!
아니 근데 마이쮸는 카라멜 아닙니까?
아! 마이쮸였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마이쮸를 통과합니다. 자.
나중에는 젤리타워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아, 젤리타워 좋겠다.
젤리? 어, 젤리타워?
젤리타워. 좋아요. 아직 피 괜찮아요? 피 괜찮아요?
젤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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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에너지바. 에너지바 괜찮아요.
회오리.
자, 이건 어쩔 수 없어요. 회오리 하면서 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회오리. 오케이. 이거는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라라라라라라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체크포인트.
자, 이거는 어떻게? 자, 다다다다다. 자, 올라왔습니다. 체크포인트!
꽃밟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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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밟기.
꼭 밟기.
<laughs> 계속 밟아.
여러분, 꼭 밟아주세요.
아, 도대체 뭐길래 무섭게 만드네 나를.
네, 자, 가봅시다. 짜잔!
제가 아니 이걸 어떻게 합니까?
아니, 제작자의 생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제작자의 생일을.
어떻게 알아?
아빠는 어떤 거인 것 같아요?
유월 일일 아니면 십육일?
너는?
나는 일 일인 것 같은데?
일 위? 오케이, 고.
아, 아니야.
그냥 가는 거야.
아, 그러다가 여기가 아니었다가 체크포인트 밟았는데 밑에서 밑으로 다시 소환되면?
그냥 한번 생각할 때 가는 거야. 아, 밟으면 되지. 아니야, 오케이, 그냥 고! 요리!
Go!
오케이.
오!
좋아하는 치킨.
치킨! 뿌링클 대 고추 바사삭.
아빠는 고추 바사삭.
난 뿌링클인데?
고추 가자.
고추? 아니, 아니면 어떡해, 제작자.
제작자는 고추 바사삭을 좋아할 것 같아. 뿌링클보다.
그치, 어린애가 이걸 만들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왼쪽!
고추 바사삭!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올라갑니다.
맞췄어, 맞췄어. 점프, 점프.
오케이. 자, 어, 쉽지 않아요.
<laughs> 고추 바사삭.
쉽지 않아요. 자, 올라갑니다. 자, 오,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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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리가 여러분 올라왔습니다. 올라, 사랑이가 올라왔어요. 승희가 올라왔어요.
아, 승리 아닌데요?
아, 승희도 올라오고 있어요. 열심히.
네모 스낵!
네모 스낵.
근데 이게 뭐죠?
네모 스낵, 네모 스낵, 네모 스낵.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아, 쫀득이 같은 거 있어요.
아, 불량식품 그건가?
네모 스낵 쫀득이.
아, 그거!
네, 네모 스낵.
뭔지, 여기 저의 그림자가 있군요.
맛있는데, 아빠는. 그림자입니다. 자, 네모 스낵을 지나서, 어, 이거 과자 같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자, 밟지 말고 조심해서, 조심해서, 조심해서.
한 번도 안 닿았어, 한 번도.
오케이, 안 닿고. 이건 어쩔 수 없이 밟아야 돼.
요번엔 밟을 수밖에 없어.
밟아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요.
오, 치, 지금 친구들이 사방으로 죽었습니다. 한 명.
아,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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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아, 떨어졌습니다. 또.
어.
자, 갑니다. 자, 오케이, 갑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저 먼저 가겠습니다, 친구들.
좋아요. 좋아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 빨간색이에요, 피가.
자, 지금, 자, 지금 노란색으로 올라왔습니다. 피가. 자, 에너지바.
아!
어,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조심. 다 올라왔어요.
괜찮아, 괜찮아.
다 올라왔어.
양파링!
양파링.
이게 양파링입니까?
아, 둥글둥글하니까 양파링.
아, 둥글둥글.
자, 이제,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과자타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흐, 흐, 흐.
올라
오케이. 어, 오케이. 에?
왔습니다. 잠깐만, 이거 사발면 아니야?
먹고 싶다.
사발면. 혹시 라면 과자인가? 그러면 사발면 있고.
아, 그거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아.
뭐야? 뽀빠이! 뽀빠이.
아니야, 그거 알고.
<laughs>
그거. 이렇게 뿌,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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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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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오케이, 부셔, 부셔. 아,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네, 아니.
몰라요, 아직.
어, 그거.
조심, 조심, 조심. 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방심은 금물.
아, 진짜 무섭다.
방심은 금물.
으아, 그거, 그거.
오케이. 자, 과연 어떤 과자일까요? 자, 라면이 있었어요.
궁금합니다.
라면 과자인데. 그러면, 어, 양념맛?
또 까만색? 양념맛! 양념치킨 맛!
양념치킨? 바베큐 맛?
바베큐.
자, 뭘까요? 자, 근데 맞긴 맞나?
맞을 것 같아.
부셔, 부셔가? 일단 올라가 봐야 돼.
맞을 것 같아.
올라가 봐야 돼. 여기까지 왔어.
친구!
아직 몰라요.
친구!
아, 떨어졌어요, 친구. 아, 밑에까지 떨어지네요. <laughs> 자, 방심하면 안 됩니다.
어, 이럴 수가. 저럴 때 캐릭터 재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어, 왔어요. 잠깐만. 벽. 아, 벽 통과.
이렇게. 전 이런 걸 많이 해봤어요, 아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속임수예요, 속임수.
제발, 제발.
갑니다.
뭐지?
자, 과연 정답은 뭘까요, 여러분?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올라와야 돼. 아직 알 수 있어.
아, 왜 이렇게 내 심장을 두근두근하게 해?
아, 이제 다 올라왔어요. 정답은?
부셔 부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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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였습니다. 자, 자 다음 자 체리 주빌레 아이스크림이고 그거는.
다음 체리 주빌레. 아니, 체리 주빌레.
<laughs> 오케이.
아, 체리 주빌레.
자, 올라갑니다.
어?
자, 쭉. 괜찮아요.
어!
아직 괜찮아.
괜찮죠?
괜찮아요?
괜찮죠?
괜찮아요?
괜찮죠? 어, 친구야.
오케이. 어, 빨간색이야.
어, 너도 빨간색이야.
어, 빨간색, 빨간색 지금.
어, 우리 여기 같이 쉬고 가자.
어. 자, 잠깐 쉬어야 됩니다. 지금 빨간색이에요.
넌 베이, 이런 친구가 베이킹, 아, 베이컨 친구잖아요.
에너지바가. 아, 베이컨.
베이컨, 안녕, 베이컨.
자, 지금 피가, 어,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잠깐 쉬어야 됩니다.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괜찮을까요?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에 얼마 남지 않았어요.
괜찮았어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
끝입니다.
하늘이 보여요.
하늘이 보여요.
다 올라왔어요.
예!
오케이.
아까는 하늘이 보이지 않았는데.
자, 이제 정상에 다 왔습니다. 타워를 다 올라왔어요.
오케이.
자, 가볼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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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조심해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자, 어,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야, 이거 밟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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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조심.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 에너지 안 줄어, 안 줄어, 안 줄어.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어, 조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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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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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왼쪽으로 왔습니다. 근데 뭐야, 잠깐만.
수고하셨습니다. 지금도 만들고 있는 중. <laughs>
<laughs> 아, 여러분, 지금 이게 지금 완성이 안 된 타워예요.
네! 아, 그랬구나.
어, 이게 계속 올라가는 타워인데
아니, 근데 이거 과자 이름 뭐냐고!
과자 이름이 안 나왔네.
아니, 이거, 이걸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뭐, 이름을 말해주던가.
자, 아무튼 사랑이가요, 지금 만들고 있는 타워 꼭대기까지는 올라왔습니다. 완성이 되면 다시 올라올 거죠, 사랑아.
네, 아마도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랑이가 과자 타워를 해보았는데요. 오, 여러분 너무 무섭지만 심장이 쫄깃쫄깃하면서 너무 재미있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더 만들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 또 더 만들어지면 사랑이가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도전해보시길 바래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